엄마, 이거 뭐예요? 감자인가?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이 뭐야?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맛 나는 노란 고구마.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어머님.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그래, 호구마.
호박 고구마요.
아니,
호구마요? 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이제 됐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이 할망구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